자, 오늘 이제 넷마블, 자, 넷마블이 이제 게임주죠. 게임주인데, 슈퍼사이클 구간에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슈퍼사이클 구간에 왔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 넷마블 분석을 하겠습니다. 요거는 슈퍼사이클이라고 한 것은 DS 인베스트먼트, DS 증권이죠. 여기서 분석을 했던 것을 자, 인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애널리스트 뿐만 아니라 또 다른 또 신한투자증권의 애널리스트도 자, 요게 넷마블 분석을 좀 하도록 할게요. 오늘 두 군데를 인용을 하겠습니다. 여기 DS 인베스트먼트하고 그 다음에 신한투자증권 두 군데를 인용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먼저 오늘 우리 코스피 시황이 오늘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이번 8월 달에 이 코스피 시황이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저는 이번에 3400을 넘길 걸로 예상을 했는데 그렇지 못하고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늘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오늘 대부분 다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또 간단히 이제 앞에 요 시황 얘기를 간단히 하고 그 다음에 넷마블 얘기를 또 할 건데, 자, 여기 요 보는 게 코스피죠. 자, 코스피 지수입니다. 저는 8월 달을 제가 예상할 때 만약에 8월 첫날 이렇게 음봉이 나오잖아요. 8월 첫날 음봉이 나왔죠. 그러면 8월 달 음봉이죠. 자, 지금 첫날이 음봉 나오니까 8월 첫날, 8월 달이 음봉이죠. 월봉에서. 따라서 8월은 조정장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간단합니다. 결론이. 이거는 상승, 양봉이니까 상승장이잖아요. 상승장이죠. 근데 8월 달은 음봉이죠. 그러니까 조정장으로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시장이 끝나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를 이렇게 좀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 잘 보세요. 우리가 굉장히 아주 큰 장인데 제가 지금 뭘 먼저 봅니까? 시황을 먼저 보고 있잖아요. 왜? 시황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가만히 보면은 자, 여기 이평선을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 5개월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자세히 보면은요. 10개월선.
20개월선, 60개월선이 딱 붙었죠. 여기 확대를 하면, 자, 확대를 하면 제가 이제 먼저 넷마블을 말하기 전에 지금 시황을 봐야 됩니다. 오늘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빠지니까 종목들 다 폭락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기 봐보세요. 여기가 여기를 가만히 보니까 5개월선, 자, 근데 10개월선, 20개월선, 60개월선이 정별로 되고 나서 밑에 120개월이 있어요. 이것들이 붙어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조정이 오더라도 이제 크게 뭐 겁먹을 자리는 아닙니다. 이게 무너졌다, 그건 아닙니다. 또 왔다 오늘 3000포인트 오면은 얼마든지 또 치고 올라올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다 요런 모양이 과거에 있던 자리만 찾아보면, 자, 보시면 어디가 있었냐, 여기 있잖아요. 요런 자리. 똑같은 모양을 만든 데를 찾아보면 되는 거야. 똑같이 모양을 만든 데가 또 자주 있지 않았는데, 자, 코스피를 뭐 여기도 있었네요. 아마 이런 느낌도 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요런 느낌, 여기 보세요. 자, 보시면은요. 아, 이게 40년 전이에요. 40년 전에. 40년 전에 지금 여기 보세요. 자, 여기를 앞에 못 미쳐서, 여기 못 들었네요. 여기 못 미쳐가지고 지금부터 40년 전입니다. 1986년입니다. 자, 여기를 못 미쳐가지고 올라온 다음에 요렇게 요런 느낌. 자, 여기가 1월 달이네요. 그러면은 그때 40년 전에 주봉을 보면 됩니다. 주봉. 40년 전에 그때 그 자리 여기입니다. 요거죠. 요렇게 급등했다가 뺐다가 또 갔잖아요. 요렇게 될 수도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그래서 제가 그거는 요 느낌이 이렇게 월봉에서 요런 느낌이 준 데를 찾아보니까, 자, 여기는 아니죠. 여기는 아니고 또 요런 자리, 이렇게 자주 없어요. 그 다음에 혹은 이건 아닌데, 여러분들. 그래서 자주 없어요. 그러니까 조정도 짧게 조정을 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이제 일단은 제가 뭘 봤냐면 시황을 봤어요. 그래서 우리 증시가 이렇게도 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와중에 민 거다. 그렇게 일단 느낌을 잡아 가시기 바라고요. 이제 코스피였습니다. 자, 그렇게 느낌을 잡아가는데, 그런데 여기서 자, 한 가지 또 깊이 있게 보면, 자, 근데 상당히 좀 셉니다. 여기서 자, 보세요. 여기 셌죠. 자, 여기서 보면은 그냥 갭으로 요 세 개 이평선을 동시에 깼어요.
요 세 개를 굉장히 세게 조정 온 거죠. 저는 다음 주 반등이 올 거라고 봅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반등이 오기는 와요. 여기 갭을 메우러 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은 거기서는 이제 조금 현금화 시켜야 됩니다. 이번에 기회를 놓쳤다면. 자, 이렇게 정리할게요. 그러면 잠시만요. 자, 지금 요 21선 각도가 살아 있으니까 바로 급락으로 오지 않고 한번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올라올 때, 오늘 아침 같은 경우는 오전 10시에 다 밀었습니다. 지금. 이게 보면은요, 가만히 보면 2시간 만에, 아니 1시간 만에 거의 다 뺐어요. 여기 보세요. 아침에 1시간 만에 빼니까 누가 이거를 대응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늘 대응을 못해다 실패, 낙심하지 말고 다음 주에 반등이 오는 걸 잘 보고 대응하면 됩니다. 자, 그러한 것들을 내가 또 박병주 밴드, 자, 박병주 밴드죠. MBN 골 박병주 밴드 여기다가 여기를 가입하시면은 다 신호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박병주 밴드 이제 여기다 가입하시면 어떻게 하라고 장중에 신호를 드립니다. 오늘 또 드렸어요. 자, 이렇게, 자, MBN 여기 네이버 검색에다가 MBN 골드 박병주 무료 주식 밴드를 쓰시면 되는데, 오늘 또 제가 장중에 살짝 코멘트를 했죠. 요렇게 했습니다. 자, 장중에 오늘 코멘트를 했습니다. 얘가 박병주 밴드인데 오늘 코멘트 했죠? 장중에 코멘트 했잖아요. 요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자, 따라서 박병주 밴드를 가입해 두시면은 제가 장중에 유튜브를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그건 이렇게 정리합니다. 정리하고, 그러면 오늘 넷마블이란 종목, 넷마블이 오늘 넷마블 같은 경우는 그렇게 빠지지 않고 있어요. 다른 것들에 비해서. 오늘 다른 것들 대형주 전부 다 대형주가 막 4%, 6%씩 빠져요. 6%씩. 응? 6%씩 빠진다. 특히 방산주들 작살납니다, 지금. 방산주, 원자력들. 그렇죠? 근데 요거는 그렇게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왜? 오른 것도 별로 없었잖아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부터 기술적 분석을 들어갑니다. 아니야, 이제 이 회사의 애널리스트들이 어떻게 넷마블을 말하고 있는가. 자, 보겠습니다. 자, 슈퍼사이클이라고 말해요. 슈퍼사이클. 자, 슈퍼사이클을 말하는데 2분기 실적이 영업이 이렇게 나온대요. 요 실적 발표가 8월 6일 날 있다고 그러죠. 그런데 요 슈퍼사이클이라고 왜 말하냐면 3분기부터 게임주들은 신규로 게임을 출시를 많이 해야 됩니다. 신규로 게임 출시를 많이 해야 되는데, 자, 보니까 요 보시면은요, 요렇게. 자, 요게 뭐냐?
신규로 요 게임들이 나온다 그래요. 여기가 4개가 나오죠. 4개. 올해 연말까지 8개가 나옵니다. 글로벌 시장으로. 이게 여러분들, 이게 지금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그래서 이 증권사 중요한 게 그래서 실적 전망은 어떡하라고, 실적 전망은 어떡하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의미 있는 게 요겁니다. 이제 순이익이, 자, 24년에 이미 흑자로 돌아섰어요. 그래서 올해보다도 올해 불여 11배가 증가하죠. 자, 그런데 이렇게 실적이 좋아지는 게 눈에 띄는데도 주가가 지금 뭐 하고 있죠? 24년에 주가가 못 가고 있어요. 8만원 이상은 갔어야 되죠. 그런데 그래프 모양을 보면 쓰리바닥입니다. 그래프 모양을 보면 쓰리바닥이에요. 가장 이상적인 차트입니다. 그래서 여가 1파 여기 하고 나서 이제 가장 계속 가는 거죠. 그래프에서 가장 이상적인 차트가 삼중바닥. 특히 삼중바닥 모양에서 어떤 모양이 최고로 좋으냐면 요렇게, 자, 여기서 요 1번 저점 여기를 자 깼지만 다시 들어올려서 줄 때는 여기 저점을 안 깨고, 그래야만 여가 2파가 되고 1파가 되고, 그 다음에 지금은 3파가 올라가는 과정이죠. 3파 올라가는 과정이죠. 3파는 가장 강력한 파동입니다. 강력한 파동이에요. 그래서 요런 느낌의 삼중 바닥을 준 종목의 느낌이 어디가 있었냐면 삼성전기란 종목이, 자, 요때입니다. 요때가 여기서 삼중 바닥이 나왔어요. 자, 지금 넷마블이 여기입니다. 주가 이렇게 많이 갔어요. 7,500원에서 9만원까지 10배 갔어요. 10배. 넷마블이 지금 현재 그래프상 보면 그런 패턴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이제 또 다른 증권회사의 넷마블 분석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넷마블 분석. 자, 또 다른 증권사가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입니까? 자, 이번에는 신한투자증권입니다. 자, 신한투자증권의 리포트를 읽어보겠습니다.
자, 신한투자증권의 리포트를 보면은요. 6분기 연속, 6분기 연속, 6분기는 1년하고 6개월 동안 계속 좋은 실적이 나왔어요. 자, 그래가지고 영업이익은 910억. 자, 오히려 더 좋게 보죠. 자, 그리고 나서 요런 신규 게임이 8월달, 여기는 9월달. 자, 게임주는 신작 게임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실적 전망치를 보면 더 좋게 봅니다. 아까 거기보다도 올해 영업 내년 가면 4천억이 넘어가요. 순이익도 3,700억이 넘어가죠. 자, 그래서 나오는 신작 게임들이 요겁니다. 요거 이제 뱀피르 9월, 8월 말, 9월, 그 다음에 이게 기대가 됩니다. 9월, 10월 이렇게 신작 게임이 계속 나오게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주가가 싸죠. 여러분들 오늘은 뭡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자, 여기서 오늘 전반적으로 시황이 안 좋아요. 근데 요 시황도 저는 반등이 약간 느낌이 여러분들 굉장히 강한데 약간 어거지 속임이 되지 않을까. 속임수로 사람들 겁 잔뜩 주려고 그러고 있는데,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나라 이렇게 코스닥이 오늘 엄청 빠지죠. 지금 오늘 세상에 3.87% 폭락이잖아요. 코스닥 업종 지수가. 그리고 또 거래소 업종 지수도 코스피도 오늘 3.6% 빠지고 있어요. 그렇게 빠지는 와중에도 넷마블은 빠질 것이 없죠. 왜? 실적이 좋아지니까. 따라서 오늘처럼 겁줄 때 61선까지 오늘 조정을 줬거든요. 이럴 때 매수다. 매수. 이럴 때 매수. 저는 적정가를 14만원 정도 봅니다. 14만원. 물론 14만원은 가려면 시간이 걸리겠죠. 그런데 방향성은 그렇게 좋게 본다. 좋게 본다. 넷마블. 자, 넷마블 여러분들. 그래서 넷마블 지금 오늘처럼 요럴 때 부지런히 사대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월봉 그래프를 봐보세요. 어떤 모양이죠? 자, 요 모양과 비슷하잖아요. 요런 모양. 자, 뭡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20개월. 여기 20개월이죠. 20, 그 다음에 20개월, 5개월, 10개월이 정배열되는 자리.
여기거든요. 따라서 오늘은 억지로 누르고 있다라고 봅니다. 넷마블 요거는 자, 우리 시장이 8월 달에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조정장이니까 넷마블에다가 그냥 내 투자 금액에 30에서 50%까지 내 투자 금액 1억이다. 그럼 여기다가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어치 사면 좋겠어요. 더군다나 우량주니까. 자, 넷마블. 자, 넷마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넷마블. 제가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도 보시면 제가 이제 우리 그 어디죠? 박병주 1,000만 원 10억 만들기 거기다가도 엄청나게 올렸습니다. 여기 보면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그때 올리다가 그때 지금 이제 최근에 다시 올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게 이 종목이 제2의 두산 에너빌리티다. 두산 에너빌리티를 지금 제가 이 종목을 5개월 전에 했잖아요. 5개월, 6개월 전에 목표가 10만원 잡고 보자고. 그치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날짜가 언제예요? 날짜가. 5개월 전이면 언제입니까? 지금 제가 말했던 날짜가 여기 있네요. 2월 달에. 2월 달에. 목표가 10만원 잡고. 근데 10만원까지는 안 왔지만 7만원까지 왔거든요. 넷마블이 그런 느낌으로 넷마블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넷마블을 통해서 뭡니까? 그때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를 통해서 돈 버신 분들한테 제가 나중에 정회원 가입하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다 이렇게 은혜 갚으려고 막 가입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넷마블을 통해서 돈을 충분히 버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80만원 정도 벌면 오셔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입니다. 여기 아니라 요거죠. 자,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를 통해서 전화하시면 되고, 그전 안 받으면 카드 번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넷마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증권사에서 넷마블에 대해서 올해 뭐라 그런다? 슈퍼사이클이라고 말할 정도로 특별한 종목이다. 자, 여러분들 그렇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감사합니다.